어떻게 있는 거예요?
거기 엎드리세요.
머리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에서. 아, 아, 여러분들 거기서도 다 보이시죠? 아, 그런데 어, 이쪽으로 와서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서서 봐도 돼요?
서서 봐도 좋고 앉아서 봐도 좋고. 아, 여기보다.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좋은 케이스예요.
좀.
본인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예.
자, 우리 저 선생님 아주 자세가 편안하지요?
예.
근데 여기서 보면 어때요?
너무
자세가? 요렇게 활처럼 섰죠?
네.
근데 이분은 편하대요. 평소에 습관이 이렇게 완전히 그냥 자세를 잡은 거예요. 그죠? 자, 제가 이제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는 이게, 이게 반듯한 거 아니에요?
네.
어떠세요? 이 느낌이? 좀 어색한가요?
그렇죠.
네. 문제가 있다 이거예요. 네.
이렇게 펴니까 이쪽으로.
오른쪽이 아플 가능성이 많은 거죠.
예. 어느 쪽으로 쓰니까.
기울어진 방향으로.
예. 기울은 쪽으로 이렇게 꺾이면 신경이 눌릴 거 아닙니까? 이쪽에. 자, 그러면 길고 짧은 다리를 이제 어떻게 확인할 거냐? 실이 이게 중요하거든요. 길고 짧은 다리. 우선은 그냥 잘 모르면 아픈 쪽이 긴 다리요. <laughs> 어. 아픈 쪽이 긴 다리 가능성이 많아. 근데 이것은 조금 더 전문적으로 들어간다라면 여기 척추를 반듯하게 가상에 이렇게 선을 그어요. 여기까지. 예? 이렇게 가상의 선을 긋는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상의 선을 딱 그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다리를 재보는 거예요. 다리 길이를 이렇게. 이렇게. 다리 길이를 재보면 이 왼쪽이 좀 짧고 오른쪽이 길죠.
네.
어. 이쪽이 피아이고 이쪽이 뭐예요? 이제 에이에스인 거예요. 음. 이해되죠?
음.
네. 그러면 어디를 이제 요 정도만 이해하시면 돼요. 아, 이게 짧은 다리, 이게 긴 다리. 피아이, 에이에스. 정리됐죠?
네.
야, 이,
그 다음에 여기 엉덩이 뼈가 있어요. 이렇게 뼈. 뼈 위에. 네? 뼈 위에서 이 정 가운데 뼈에서 옆으로 한 오 내지 칠 센티미터 옆에서 이렇게 만져보면 딱딱한 근육이 아파요. 이게 요거, 요거, 요거.
어, 아파요.
느끼죠, 요거?
예, 아파요.
네, 요거.
예.
요방형근인데 이쪽을 만져보고 이쪽을 만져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 정말 좋은 케이스인데요? 여기는 약간 좀 부드러워.
응.
근데 여기는 칼처럼 섰어.
어.
자, 아니 이게 손톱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아,
그리고 여기 요거 요거 차이가 확 나죠?
아, 예, 예, 차이가
왜 그래요? 이분이 이제 요렇게 되니까 이 근육이 쫙 늘어나면서 이 활처럼 그냥 시위가 다 당겨지고 예민한 거예요. 긴장돼 있고. 그런 데를 딱 잡고요. 이렇게 지그시 손으로 하지 말고, 손힘이 아니에요. 손만 대고 몸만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통증을 못 느껴요?
예민하죠. 뻐근하니.
피아이를 좀 자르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지압을 해요. 근데 엄지손이 아플 수 있잖아요. 어. 그럼, 그러면 팔꿈치로 여기를 정확히 대. 이렇게 만져보면 안 좋은 데는 살짝만 해도 아프다고 그래요. 요거, 요거, 요거.
아파요, 아파요.
요거 막 느끼죠? 어, 아주 꼬들꼬들하니 긴장돼 있는 거예요. 어. 그거를 딱 잡아가지고 요 팔꿈치 뼈 쪽 한 걸 거기를 정확히 이렇게 고나.
응.
예.
완전 물통.
고는 다음에 여기를 딱 고정해. 도망 못 가게.
음.
그리고 이렇게 눌러.
음.
이렇게. 예. 근데 이제 물리학적으로 이렇게 하면 좀 힘들 수 있잖아요. 하는 사람이. 그럼 아픈 데가 이쪽으로 올라오게. 옆으로. 이쪽을 보고 옆으로 누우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예.
네.
아예 그냥 아예 옆으로 누우세요.
이렇게?
옆으로 눕고 밑에 다리를 이렇게 구부리고 여기를 딱 피면, 예.
어, 피고.
이렇게 밀어도 이게 안 넘어져.
응.
예. 근데 힘 빼고 이렇게 하면 지가 넘어져 혼자. 그러니까 밑에 다리를 구부리고 위에 다리를 피는 거예요. 이렇게. 편하게 놓고 다시 여기를 찾아.
음.
그러면 이제 뭐예요? 여기 갑자기 이렇게 살짝만 가면 더 잘 들어가겠죠. 그죠?
아파요, 아파요.
네, 아파야 낫는다는 말
아파야 낫는다는 아파.
너무 근데 요 아픈 게 어떻게 아파야 돼요?
아프고 간지럽고. 내가 왜 아파? 나와서.
아픈 듯 시원한 정도. 너무 아프면 다음부터 안 받으려고 해요.
아.
그래서 적당하게 예.
아이고, 잠이 안 나와야 되겠다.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그냥 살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파요, 아파요.
후 해보세요. 또 후. 옳지, 옳지. 예. 예.
아파요, 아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요 방향은 풀었죠? 여기도 풀었으면 실은 저쪽도 풀어주면 좋아요. 두 군데 풀고, 두 군데 풀고 바로 넣어보세요.
앞으로요?
예, 바로.
응.
요 장요근이라는 게 있어요. 장요근. 이 장요근은 요 배꼽하고 앞에 톡 하나 뼈 있죠? 전상장근육이라고 그러는데, 예. 얘랑 얘랑 요 중간.
얘랑 여기, 여기 중간에다가 손바닥을 이렇게 딱 대요. 응, 대고 이 다리를 이렇게 구부려. 그리고 지그시 눌러요. 이렇게 누르면서 같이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러면 서서히 서서히 이 압이 장요근까지 전달이 돼요. 어, 이렇게 노젓듯이 살살 가는 거예요. 이쪽도 해주고 어디도 해요? 저쪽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중요한 근육은 일단 풀었어. <laughs> 일단 중요한 근육 풀었죠? 중요한 근육을 푼 다음에 아까 우리가 봤죠? 피아이는 어떻게 해주라고요?
아,
무조건 올려주면 돼요. 에이에스는 내려주면 돼요. 됐죠? 그런데 이제 어디를 해주냐면 우선 이제 양성을 먼저 해주는 건데, 양성이라는 건 통증이 좀 많이 발현되는 것. 어, 짧은 다리가 혹시 아플 수도 있거든요. 그럼 짧은 다리를 먼저. 긴 다리가 아프면 긴 다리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어, 엎드려 보세요.
어, 빼면 안 돼. 아니, 아니, 평상시에 뭉치만
자, 이거 잘해야 돼요. 옆박자로 하면 안 됩니다. 툭, 툭, 차, 차, 같이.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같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처음에 안 될 거예요.
엄마.
자, 그러면 이제 어디를 하는 거예요? 근육상으로.
나 얼굴 편하게
요 근육들을 해주는 거라고 그랬었죠. 이게 조금 뒤로 물렸는데 이거 좀 끌게요.
숨 쉴 수 있잖아.
아, 중요한 거니까. 이런 것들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해드릴게요. 이 요장인대거든요. 평소에 이제 이분이 이쪽이 많이 아팠으면 요 요장인대를, 이게 에이에스 쪽이잖아요. 긴 다리. 요거예요. 이게 격대매는 곳이 요장인대거든. 그러니까 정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제 여기를 이렇게 쓸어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너는 일리 내려가는 게 정상이야. 이렇게 쓸어주는 거예요. 한 열 번 정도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한 번.
엄마.
됐죠? 그 다음에 요거죠? 척추기립근이 이제 요거예요, 요거. 이것도 이렇게 또 쓸어내리는 거예요. 어. 몸이 이쪽으로 좀 이렇게 이완도 하고 내려가고 막 그래야 돼. 이런 거. 됐죠? 그 다음에 뭐냐면 광배근이에요. 요렇게 생겼거든, 요렇게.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네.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이렇게 살살 해도 됩니다. 그 다음 무슨 근육이 있어요?
박 장경인대.
장경인대. 여기 있어요, 여기. 마릴린 먼로 워킹. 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안 좋으면 또 무릎도 아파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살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요 박근. 이제 바로 한번 누워보세요. 여기까지만 하고, 박근은 이제 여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이 손처리 잘하세요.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무슨 근육이 있어요? 장요근. 이렇게 배꼽에서부터 요 뼈 있는 대로 이렇게 살살 쓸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어요? 횡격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런 후에, 그런 후에, 에, 몇 군데 혈자리만 더 누르면 좋은데, 우선은 여기 복지 여기 좀 잘 눌러주고, 가위바위보 보면 우묵 들어간 데 있죠? 이게 양계란이래. 예. 여기도 이렇게 지압해줘. 이렇게. 음. 이렇게 지압해주세요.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디를 해주냐면, 이렇게 구부린 복숭아뼈 있죠? 음. 이 복숭아뼈 요 안쪽을 지압해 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보기 좋게 여기서 이렇게 할게요. 이 엄지를 이렇게 딱 포개. 포개인 다음에 요, 여기를 이렇게 지압해 주는 거예요. 아킬레스건 요 주위를. 예. 우선 요 정도만 해도요, 허리가 많이 좋아집니다.
양계는 왜 했나요?
아, 이게 대장의 문제가 허리 아픈 것과 관계가 많아요. 예. 일단 그래서 기본적으로 해봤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coughs> 뒤로 도는 거잖아요. 어, 모델로 나와 주신 거니까, 어, 제가 이걸 또
잠시만요. 지나갈게.
가볍게 서비스로 한번 해드릴 거예요. 몸이 틀어줘도 많이 틀어졌어요. 힘 부드럽게 빼시고, 불편한 데 있어요, 없어요? 오케이. 오, 엎드려 보세요. 내려보세요. 눈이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몸 자체가. 다리 길이가요, 확실하게 많이 차이가 나죠. 이렇게. 아까 짧았던 게 확실히 차이가 났죠.
반대가 됐네. 네, 반대가 됐어.
에, 한번 일어나서 움직여 보실래요?
그러네.
아, 이렇게 해주고 나서 아, 더 아파요 그러면 큰일 나는데, <laughs> 에, 편해지시면 좋은 거예요. 에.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골다공증 같은 거 있는 연세 드신 분들은 꽉 누르면 푹 풀어지면 안 되죠.
좋아요.
아차서 해야죠. 아차서.
자, 그럼 이 인 일 조에서요. 그냥 그 중요한 근육만 일단 푸는 걸로 하고, 이거 또 유튜브에 올라가죠?
네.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인 일 조에서요. 제가 한번 손맛은 보여드릴게요. 예, 허리 부위는.